네티즌들의 관심사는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이일 현재 네티즌들이 가장 관심을 가지고 있는 최신 뉴스는 다음과 같습니다. 북한의 핵실험과 미사일 발사. 북한은 지난 구월 십일과 십일일 두 차례에 걸쳐 대륙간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을 발사했습니다. 이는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이후 오 년여 만에 아이씨비엠 발사입니다. 또한 북한은 구월 십이일 오전 핵실험을 실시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북한의 핵실험과 미사일 발사는 국제사회의 강력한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출범. 윤석열 정부가 지난 오월 십일 출범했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공정과 상식, 법치주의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한 부동산, 경제, 교육, 복지 등 다양한 분야에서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출범은 국내 정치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 지난 삼월 구일 치러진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에서 윤석열 후보가 당선되었습니다. 윤석열 후보의 당선은 대한민국 정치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외에도 네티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최신 뉴스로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전 세계적인 물가 상승. 전 세계적으로 물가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는 우크라이나 전쟁, 공급망 차질 등 다양한 요인으로 인해 발생하고 있습니다. 물가 상승은 서민들의 삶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재유행. 코로나십구가 재유행하고 있습니다. 지난 칠월 이십일 이후 신규 확진자 수가 십만 명 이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재유행은 국민들의 일상생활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연일 폭염. 연일 폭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칠월 이십일 이후 최고기온이 삼십오를 넘는 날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폭염은 국민들의 건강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최신 뉴스는 네티즌들의 관심사를 반영하는 척도로 볼 수 있습니다. 네티즌들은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 다양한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통해 세상의 변화를 이해하고자 합니다. 지금 네티즌들의 관심사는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일일 십구 시 십사 분 기준 케이디엑스 한국데이터거래소에서 제공하는 국내 이천삼백여 개 미디어로 분석한 실시간 검색어 트렌드 최신 뉴스는 다음과 같습니다. 인기 검색어 오미크론 확산, 김건희 여사 봉하마을 방문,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아파트가 급상승. 검색어 윤석열 대통령 국정수행평가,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경제 전망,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영화 개봉작. 오미크론 확산. 국내 코로나십구 일일 신규 확진자가 십만 명대를 넘어서며 오미크론 확산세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정부는 방역 강화 조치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김건희 여사 봉하마을 방문. 김건희 여사가 구월 십일일 경남 김해 봉하마을을 방문해 노무현 전 대통령 묘역을 참배했습니다. 김 여사의 봉하마을 방문은 윤석열 대통령 취임 이후 처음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아파트값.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아파트값은 상승세가 지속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전반적인 경기 회복과 금리 인상 속도가 완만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이외에도 윤석열 대통령 국정수행평가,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경제 전망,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영화 개봉작 등이 급상승 검색어에 올랐습니다. 이러한 검색어 트렌드는 최근 국내 사회의 주요 이슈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오미크론 확산세 심화, 김건희 여사 봉하마을 방문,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아파트값 상승 전망 등은 모두 국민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사안입니다. 이러한 검색어 트렌드를 통해 국내 사회의 분위기와 흐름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국내 이천삼백여 개 미디어로 분석한 실시간 검색어 트렌드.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일일 현재 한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검색어는 다음과 같습니다. 기후변화, 구월 모의고사, 윤석열 녹취록, 축구, 러시아. 이러한 검색어들은 모두 최근에 발생한 사건이나 이슈와 관련이 있습니다. 기후변화는 지구온난화와 해수면 상승, 기후재해 등 기후변화의 심각성을 경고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가운데 최근 지구촌 곳곳에서 발생한 기후재해로 인해 다시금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구월 모의고사는 대학 수학능력시험을 앞두고 학생들이 대비하기 위한 시험으로 매년 이맘때쯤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올해 구월 모의고사는 구월 육일 시행되었으며 학생들의 성적표는 구월 십삼일 발표될 예정입니다. 윤석열 녹취록은 윤석열 대통령이 과거 검사 시절에 했던 발언을 담은 녹취록으로 최근 일부 언론을 통해 공개되면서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녹취록에는 윤 대통령이 검찰 재직 당시 수사 과정에서 법적 절차를 무시하고 특정인을 압박했다는 내용이 담겨 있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축구는 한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스포츠 중 하나로 이천이십이 년 FIFA 카타르 월드컵이 끝난 이후에도 여전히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한국 축구 국가대표팀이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시즌 FIFA 랭킹에서 십구 위로 올라섰으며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 열리는 카타르 월드컵 아시아 최종 예선 사 경기를 앞두고 있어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유럽과 미국 등 서방 국가들의 강력한 제재로 인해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동부 돈바스 지역에서 공세를 강화하고 있어 국제사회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최근 한국에서 관심을 받고 있는 검색어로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한성주, 에코프로, 클린스만, 안민석, 김건희, 밀리의서재, 축구, 러시아, 북한, 폴스타, 화사, 구월 모의고사, 윤석열 녹취록. 이러한 검색어들은 모두 최근에 발생한 사건이나 이슈와 관련이 있으며 한국 사회의 관심사와 트렌드를 반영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해시태그 인기 검색어 해시태그 해시태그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일일 천구백십칠 케이에스티 기준 뉴스. 전세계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칠십일만 명 돌파. 러시아 마이너스 우크라이나 전쟁 백 일째 접어들어. 미국 중국에 대한 무역 제재 강화. 한국 이천이십삼 년 경제 성장률.